안녕하세요. 5분스마트 지훈쌤입니다. 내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 동영상, 문서 등을 본인의 컴퓨터에 저장하고 싶어서 PC카카오톡을 컴퓨터에 설치했음에도 본인의 카카오 계정과 비밀번호를 몰라서 로그인을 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은 카카오 계정 찾기와 비밀번호 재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카오 계정을 찾아보는 방법입니다.
스마트폰에서 카카오톡 앱을 터치하시고 하단 메뉴 중에서 오른쪽에 점 3개 더보기 메뉴 터치해 주세요. 그런 다음 위에 상단 우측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터치, 개인 보안 보이시죠? 개인 보안 터치, 카카오 계정을 터치하시면 계정 정보에서 이메일 또는 전화번호를 보실 수 있으세요. 즉 본인의 카카오 계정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 이 부분이 본인의 닉네임입니다. 저는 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본인의 본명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두 번째는 비밀번호를 모를 경우 비밀번호를 재설정하는 방법입니다. 방금 전에 확인했었던 계정 정보가 있는 스마트폰 화면에서 화면을 살짝 위로 올리시면 계정 보안이라고 하는 부분 아랫부분에 보시면 계정 비밀번호 변경 보이실 거예요. 계정 비밀번호 변경을 터치해 주시고 비밀번호가 기억이 나지 않기 때문에 비밀번호가 기억나지 않으세요를 터치해 주세요. 저는 여러 가지 인증 방법 중에서 전화번호로 인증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전화번호 인증을 터치해 주시고 조금 전에 확인하셨던 본인의 닉네임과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시고 여기 인증 요청이라는 이 부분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입력해 보겠습니다. 문자 메시지로 인증번호가 전달이 되고 다음 클릭해 주시고 새로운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화면이 나오면 새로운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새로운 비밀번호를 똑같이 동일하게 두 번 입력하시면 확인이 보이실 거예요. 확인을 터치해 주시면 비밀번호가 변경되었습니다 라고 나오고 또 확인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또 확인 터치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카카오 계정과 비밀번호 변경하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